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을 인하여 누구든지 너희를 편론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누구든지 일부러 겸손함과 천사 숭배함을 인하여 너희 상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저가 그 본 것을 의지하여 그 육체의 마음을 좇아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얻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 같이 의문에 순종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 모든 것은 쓰는 대로 부패에 돌아가리라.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좇느냐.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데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좇는 것을 금하는 데는 유익이 조금도 없느니라. 아멘. 네, 우리 사도 바울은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참 어, 대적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그 말씀을 듣고 어, 믿는 자들도 많았지만 <clears throat> 동시에 어, 참 유대인들 대적자들 또 이방인 대적자들도 많았다라고 하는 것을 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의 대적자들은 또 어, 어떤 누가 되겠느냐? 그, 그렇겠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해놓으면 어, 그곳에 그 대적자들이 가서 어, 바울이 전한 거 그거 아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그 중에 하나가 누가 있었죠? 유대주의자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 <clears throat> 유대주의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제 유대인 중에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죠. 그런데 유대인 중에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으로 구원을 얻지만 예수님으로만 온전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율법도 지켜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 제일 처음에 먹고 마시는 것, 절기나 월삭이나 안식일로 인하여 너희를 편론한다라고 얘기할 때 누가 그렇게 하겠느냐? 바로 유대주의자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그 유대주의자들이 와서 방해한다 할지라도 너희들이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우리가 구원을 얻는다. 그 구원을 얻는 것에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구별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언제나 사도 바울은 어, 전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믿음 생활할 때에 누가 와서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이런 사람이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 할지라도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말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너희가 지금 사는 그 세상 가운데 천사 숭배 사상 같은 것들이 있는 거 안다. 어? 그렇지만 그러한 천사 숭배 사상 같은 것들에 대해서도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면 전도의 미련한 방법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 전도의 미련한 방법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왜 그렇게 했습니까? 예. 만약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뭐 운동장에 운동장에 뭐 한 십만 들어가는 운동장이 있다고 생각하면 십만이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그만큼에 들어가 있는데 어, 그 다음에 믿게 하시기 위해서 막 전도하기 위해서 막 말씀을 전해요. 예. 그러면 그 중에 음, 몇 사람은 믿을 거예요. 그죠? 예. 뭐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지만 몇 퍼센트 믿을 거예요. 그런데 천사가 딱 나타나가지고 한 바퀴만 이렇게 싹 돌고, 예, 한 바퀴 가지고 안 된다? 두 바퀴? 우리나라는 삼세판이니까 세 바퀴만 딱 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곳에 있는 사람 다 믿을 거예요. 예. 근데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법은 그런 방법이 아니에요. 예, 아닙니다. 어, 하나님께서 천사를 우리에게 부리시는 영으로 주셨다라고 얘기하는데 천사를 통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하도록 하시지는 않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있고 예수의 이름을 증거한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우리가 얼마만큼 어, 정말 그 뛰어난 존재라고 하는 것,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뛰어난 존재다라고 천사보다 얼마만큼 뛰어난 존재냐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천사보다 훨씬 더 뛰어난 존재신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음, 초등학문이라고 얘기했을 때 아래 것을 그 이야기하는 것을 다루는 것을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시는데 밑에 것을 가지고 이 뭐 천사가 뭐 어, 악한 영보다는 낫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예, 어, 진짜가 있는데 그 밑에 것을 어, 가지고 어, 우리가 다루는 것 자체가 이것은 신앙적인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네. 어, 그것이 어, 죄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천사 숭배 사상 어, 그런 것들로 인해서 너희 상이 빼앗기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제 말씀에서도 또 초등학문이 나왔는데 오늘 또 초등학문이 또 나오네요. 어, 이 말씀은 그 갈라디아서 사 장 삼 절 말씀과 어, 말씀에서 기억나게 하죠. 우리도 어렸을 때에는 이 세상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때 말하는 초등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신에게 어, 그 지배를 받았었던 것, 죄로 인해서 이 세상 신의 지배를 받았던 것들을 말하는 거죠. 예. 사단 마귀 아래 있었던 것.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지으면 어, 종노릇 하잖아요. 사단 마귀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 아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런 신분에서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가 어떻게 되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한 구원을 얻게 된 거죠. 예. 그리고 그걸 말씀해 주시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하여 세상에 순종하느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물론 이제 초등학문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제는 뭐 철학도 이제 초등 철학을 말할 수도 있고 또 오늘 이야기하는 뉘앙스 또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말씀하는 뉘앙스는 또 율법도 해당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율법도 초등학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철학과 율법 또 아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무엇이죠? 세상의 영, 예, 어, 그 뭐 저급한 영, 예. 다시 말하면 귀신, 예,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도 된다 이야기, 이야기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런 어떤 영적인 지배 아래, 예, 이 세상 신의 지배 아래 있었다가 예, 이제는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는데 어찌하여서 너희들은 의문에 순종하느냐? 의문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율법 조항을 세세히 풀어서 얘기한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안식일을 지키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무엇 무엇입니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어, 안식일을 뭐 하루에 몇 메타 이상 달리면 걸어가면 안식일을 범한 것이다. 몇 걸음을 걸으면 안식일을 범한 것이다. 허리를 뭐 어떻게 숙이면 뭐 일한 것이 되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한 것이다. 그런 것들을 다 음, 이렇게 규정한 거죠. 그게 의문이에요. 예. 어, 그래서 어, 이스라엘에 가면 그, 음, 그 안식일에 이스라엘에 가가지고 엘리베이터를 타면 어, 버튼이 다 눌러져 있대잖아요. 예. 그러니까 층마다 다 쓰는 거죠. 이거 누르면 일하는 것이 되니까. 예. 어, 그래 또 그 타이머라고 있지 않습니까? 몇 시에 꺼지고 몇 시에 들어오고 하는 것들. 왜 이제 그 보면은 우리나라도 간판 같은 거 보면 다 타이머를 세팅해 놓잖아요. 그래서 밤이 되면 켜지고 아침이 되면 꺼지게 해 놓잖아요. 이 그거 타이머를 발명한 사람들도 유대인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 안식일이 되면 예, 자동으로 불이 켜지고 예, 꺼지고 하는 것들을 자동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 놓은 거죠. 이게 스위치 올렸다 껐다 하는 것도 일하는 것이 되니까 그런 것들이 의문이에요. 어, 그런 것들에 어떻게 순종하려고 하느냐. 정말 더 정말 중요한 것들을 놔두고 지엽적인 것들을 건드리려고 하느냐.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 무엇이 있었습니까? 이들에게 그, 어, 그 모든 그, 그, 그 당시에, 그 당시에 그 사회에 유행하던 것들이 영지주의라는 것이 있었어요. 예, 영은 중요하고 육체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영지주의는 두 가지 방향으로 흘러갔는데 하나는 금욕주의와 하나는 쾌락주의예요.
참 희한하죠. 그러니까 금욕주의는 어, 이 모든 어떤 육체의 욕망을 절제함으로써 절제함으로써 어떤 행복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쾌락주의는 어차피 육체는 뭐 아무것도 아닐 거니까, 예, 캐세라 세라, 놀 수 있을 때 놀아라. 이제 이런 거죠. 이 그래서 어 뭐 음, 이 두 가지 다 그러면 옳은 거냐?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너희들은 맛보지도 말고 어, 만지지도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강한 교회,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머리를 붙드는 것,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적들의 영향, 또 이 땅의 삶에서의 천사숭배 사상이나 영지주의나 그것으로 인한 쾌락주의, 금욕주의 이런 것들이 우리의 복음을 넘어서지는 않는다. 복음보다 앞서지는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너희는 오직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떨쳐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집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준비하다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사도 바울이 오늘날, 오늘날 교회가 건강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의 영향을 떨쳐버려야 되냐, 뭐 이런 것들을 말씀한다면 무엇을 얘기하실까요? 예. 오늘날 우리 영지주의, 뭐 이건 좀 해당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거 전혀 뭐 생각 안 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천사숭배 사상, 뭐 이런 것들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이런 것들은 뭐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뭐 예전에는 이렇게 뭐 점치면 이렇게 깃발 걸려 있고, 이렇게 깃발 이렇게 걸려 있는 그런 집만 있었고, 되게 뭐 미아리나 뭐 그런 데로 갔어야 되는데 요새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뭐 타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뭐 사람들 많이 모이는 곳에 이렇게 뭐 천막 그냥 쫙 있고, 어 그런 곳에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뭐 이제는 나라에서도 뭐 뭐죠? 그 이런 거, 그 이렇게 박스 같은 거 이렇게 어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오히려 천막 이제 걷어버리고 그런 걸로 이렇게 어 마치 그 길거리에 음식점 없애버리고 그런 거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하더라고요. 예. 음, 예. 그런 걸 말씀하실까요? 네. 물론 그런 것들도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상숭배 같은 것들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딱 얼른 떠오른 것이 물질 만능주의. 예. 물질 만능주의가 젊은이들을 사실은 어, 그, 굉장히 좀먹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어, 어릴 때에 땡그랑 한 푼, 땡그란 두 푼, 벙어리 저금통이 아이고 무거워, 뭐 아하하 우리는 착한 어린이, 아껴 쓰고 저축하는 알뜰한 어린이. 어, 다 외우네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걸 왜 다 외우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런 물질에 대해서 교육받을 때에도 아끼고 저축하고 해야 되는 걸로, 어, 이렇게 교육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어, 굉장히 물질이 풍부한 상, 생, 상태에서 아이들이 처음에 환경을 접하게 되죠.
어, 그런데 어, 부모는 부자인데 아이들은 가난한 시대가 되었어요. 세대가. 근데 더욱더 물질에 집착하는 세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어, 물질이 중요하고 물질이 있는 것이 곧 자신의 어떤 그런 value라고 생각하는 것. 어, 그 다음에 또 지금 상황들 보면 무슨 뭐 유행하는 게 텔레비전 안 보죠, 아이들. 텔레비전 안 보고 유튜브 같은 거 보잖아요. 그런 것들 보면은 이제 뭐 그래가지고 이제 돈 자랑 같은 거 하는 거를 아주 flex라고 그래가지고 어, 되게 이렇게 뭔가 멋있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영혼은 없어요. 예. 영혼도 없고 정신세계도 없어요. 물질만 있어요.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냥 봤으면 그런 것들에 물드는 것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 이게 물질보다 정신적인 것들이 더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 그러면 아, 정신적인 것보다 영적인 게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까지 나갈 수가 있어요. 예. 근데 물질이 중요하다, 그게 다 중요해, 그게 다야 라고 얘기하면 더 나아가질 않아요. 뭔가 어, 더 나아가질 않습니다. 나에게 뭐 물질이 있으면 되는 건데 내가 좋은 차 타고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 그게 너무너무나 중요한데 뭐 내가 이런 차는 타야 여자들이 나에게 관심이라도 보이지, 뭐 내가 정말 그, 어, 경차 같은 거 타가지고는 어, 그래가지고는 뭐, 어, 사람들한테 보여주지도 않아. 네. 그래서 우리나라 경차는 점점 단종되어 가죠. 네. 소형차 안 나와요. 네. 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준중형차라고 하는 것, 그런 것부터 우리는 시작이에요. 물론 뭐 그것도 다 뭐 소형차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쩔 수 없겠지만 왜 그러냐? 예. 그런 어떤 물질 만능 사상이 굉장히 팽배해 있죠. 근데 그것들이 결국은 어, 복음을 어, 전파하는데, 복음에 들어가게 하는데 굉장히 큰, 어, 큰 그 걸림돌이 된다는 거죠. 맘몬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에요? 예, 이 세상 신, 이 세상 신 가운데서도 물질의 신 아니에요? 예, 물질의 이 신이라고 하는 것들이 결국 물질과 물질의 이 신과 하나님을 예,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물질 만능주의가 굉장히 크죠. 또 아마 개인주의도 굉장히 배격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해요. 개인주의 정도뿐만 아니라 이제 개인주의를 넘어서서 우리나라에 이 개인주의가 들어올 때는 이기주의처럼 돼버렸죠. 예, 그래서 어, 자신만 이롭게 되면 된다라고 하는 생각들, 내 가족만, 뭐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이 아마 복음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어, 굉장히 우리가 공동체 생활하는데, 교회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점점 점점 방해 요인으로 되지 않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어, 그런 것들을 배격해야 된다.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런 것들보다 훨씬 더 더 차원 높은 것, 예, 더 훨씬 더 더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너희들은 초점을 맞춰야 된다. 그런 것들의 마음을 잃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실 것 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어, 우리를 대적하는 것들, 그리고 이 세상의 풍조들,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가 어, 서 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죠.
어, 뭐, 뭐 오리 같은 것들 있죠. 오리. 예, 오리가 음, 이제 물에서 이렇게 둥둥둥둥 떠댕기지 않습니까? 오리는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예, 물을 둥둥둥둥 떠댕기면서도 그 깃털이 젖지 않죠. 네. 왜 그럴까요? 예, 거기서 기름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늘 무태 나왔을 때는 털을 고르고 기름을 바르고 하는 것들을 하는 것, 이렇게 자세히 보면 어, 그거 하는 것들 보이죠. 예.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어, 이 땅에서 예, 젖지 않는 어, 그 방법은 계속해서 우리를 돌보는 데 있어요. 예, 우리를 돌보는 건 결국 무엇일까요? 우리 회개하는 거죠. 우리 자신을 돌보는 것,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하는 것, 그 다음에 또 우리를 돌보는 것, 어, 말씀이죠. 이 말씀 가운데서 그리고 회개하는 가운데서 실제로 기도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나가고 그때 우리는 건강한 교회들을 세워나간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예일중앙교회 건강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에서 회개하고 말씀 듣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 땅에서 삶의 모든 영향력들을 떨쳐버릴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또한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우리 건강한 교회 되기 위해서 우리 이 땅의 삶에서의 그런 모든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능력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날마다 날마다 말씀 가운데서 살게 하여 주시어서 이 땅의 삶에서 우리를 꾀려고 하는 것들, 우리를 속이려고 하는 악한 것들로부터 우리 온전히 자유로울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가 정말 우리 머리 되시는 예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생각하거나 바라봤던 이 모든 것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하시면서 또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정말 영향받았던 그런 모든 것들, 정말 신앙에 도움되지 않는 이 모든 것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기도하시고 또 성령님께 간구하시기를 우리 정말 그러므로 성령님께 민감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시여 우리의 눈과 귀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께로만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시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